이거 미쳤거든요. 자, 레전더리 스킨 이종 나왔죠. 썸네일에서 보고 오시는가 똑같이 얘네 둘이 서로 바뀌었어요. 그냥 진리의 현자 셰어 밀크 쿠키 스킨. 오, 나쁘지 않은데? 예쁘네. 자, 스킬 이펙트인가? 음, 여기 살짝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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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런 것도 노래졌고 여기도 막 노래졌고. 이게 퓨 같거든요? 일반 퓨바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퓨 스킨 같고. 미쳤다 그냥. 여기 뭐가 날아가는데? 체스? 체스 날아간다. 체스. 이거 잡은 건가? 잡은 게 그래. 비스트레이드. 이거 마스터 난이도 추가됐대. 겁나 셀 것 같아. 아니, 잘못 쓴 거. 일십 천만 억. 억 맞아. 삼억이야. 미쳤어. 얘 이제 공격도 하네? 우와, 진짜 아픈가 보다. 야, 진짜 아프다. 와, 마스터 무기를 만나네. 숙명의 쿠키. 아, 드디어 나왔구나. 숙명의 쿠키커터에서 이제 얘네가 뜨는구나, 드디어. 템. 거짓과 진리 테마가 출시됐대. 거짓과 진리. 이십 개를 확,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다고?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삼백 회시, 삼백 회는 좀 심했다, 야, 근데. 음, 무조건 쉐밀 가지. 아니.